평소에 에스유브이의 불편한 승차감 때문에 세단만 고집해 오시던 저희 사장님들을 위해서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승차감 하나만큼은 플래그십 세단 못지않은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는 천만 원대의 수입 suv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궁금하시지 않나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자동차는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HSE 최고 등급의 사양을 오늘 단돈 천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왜 이렇게 승차감이 좋은지, 아니 가격은 왜 이렇게 저렴한지 정말 궁금하시죠? 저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저렴한 수입 suv 차량이 나오면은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을 거라는 편견 때문에 시청도 하시기 전에 굉장히 빨리 꺼버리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원하게 바로 제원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자동차는요, 이천십팔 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때문에 육 개월 무상 수리까지도 가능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중고차라고 하지만은 수리에 대한 걱정 한결 덜어드릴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쌩쌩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에다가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을 오늘 단돈 천만 원대라는 허위 매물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천만 원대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해줄 만큼 럭셔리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십니다. 확실히 고급 자동차에는 이렇게 크롬 몰딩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해당 모델들도 정말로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더 연출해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헤드라이트만 보면 딱 신형 느낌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의 반짝반짝한 헤드램프도 카메라 렌즈처럼 아주 예쁜 디자인으로 새겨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부로 넘어오면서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정말 큰 장점인 모델인데요. 타이어 tread가 구십구 퍼센트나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하고 나셔서 타이어 바로 갈아야 되지, 오일 바로 갈아야 되지, 추가적으로 나오는 비용들이 참 부담스러우실 텐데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는 타이어 값은 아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산 차량 요 차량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투싼이나 스포티지급의 크기라고는 하지만 확실히 이 랜드로버 차량이 실내 공간이 압도적으로 넓습니다. 에스유브이만 백 년 동안 만들어 온 회사에서 차량을 제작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완성도가 높겠습니까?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에스유브이의 꽃은 뭘까요? 바로 트렁크 공간이잖아요. 이 자동차의 트렁크 적재함을 한번 보시면요, 깜짝 놀랄 만큼 넓은 적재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투싼과 스포티지는 비교도 안 될 만큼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지만 뒤쪽에 레버 버튼을 한번 당기게 되면요, 엄청나게 넓은 육 대 사 폴딩이 완성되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은퇴를 앞두신, 은퇴를 하신 사장님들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천만 원대라는 저렴한 금액에 요런 자동차 구매하시면요, 차박 캠핑 사랑하는 사모님과 여행 같은 거 떠나실 때도 너무나도 좋은 매물이죠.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씩 공짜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신사 중고차를 검색해 주시면요, 수원 전체 매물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suv 차량의 장점은 시트 포지션 잡는 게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 여성분들도 운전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suv 차량이다 보니까 자녀분들 등하교 시킬 때도 요런 자동차 구매하면은 너무나도 간지도 살고 디자인도 예쁘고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시동 먼저 걸고 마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들은 시동을 걸었을 때 실내로 들어오는 잡소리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요 자동차도 디젤 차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조용한 실내 사운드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요 자동차의 장점은요, 탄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랜드로버사만의 전용 탄 브라운 식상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절로 나오게 해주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요, 이 넓은 게 썬루프는 아니고요, 글라스 루프입니다. 개방감을 위해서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여름에 더울 때는 햇빛 가리개를 이용해서 덮어주시면요, 정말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서 옵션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에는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과 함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체적인 내비게이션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사용할 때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죠. 후방 카메라도 넓은 인치수로 바라보니까 확실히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 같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공조기 시스템과 함께 노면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 랜드로버사만의 전용 디아이에스 jog shuttle 형식의 기어봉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과 speed limit 장치, 핸즈프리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슈퍼비전 계기판에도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영국 스피커의 자랑 메르디안 사운드 스피커, 삼 단계 조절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세단 같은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주행거리도 짧고 연식도 좋고 단순 교체도 없는 완벽한 자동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가격은 천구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